지난 2021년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TV 토론회, 윤석열 당시 예비후보의 손바닥에 적힌 임금 왕자가 포착됐습니다. 무속 논란이 불거지자 윤 후보는 성경을 한 권 들고 교회를 찾아갔습니다. 김장환 목사가 직접 준 성경이라는 걸 강조했습니다.
우리 원래 집에도 몇 권이 있고 김장환 목사님이 따로 이렇게 해서 주신 겁니다.
극동방송 이사장을 맡고 있는 김장환 목사는 한국 보수기독교의 대표적인 원로입니다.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장례식장에서 마주친 윤석열 당시 대선 예비후보에게 기도를 해주는 모습이 공개되며 두 사람의 관계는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.
아멘. 하나님 믿어야 돼.
7시간 녹취록이 공개되며 김건희 여사의 무속 논란이 더욱 확산됐던 지난 2022년 초.
내가 신을 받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닌데 하여튼 내가 웬만한 사람보다 잘 맞출 거야.
네.
이때 김 여사가 찾은 사람도 김 목사였습니다. 김 여사는 극동방송을 방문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김 목사와 4번이나 만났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. 대통령이 된 뒤에도 인연은 계속됐습니다. 당선인 시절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을 만난 자리에 김 목사가 함께 자리했습니다. 김 목사 역시 언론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이 텔레그램을 하냐고 물어봐서 깔아뒀다. 종종 만나 성경 구절도 읽고 함께 기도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. 계엄 11일 전 열린 조찬 기도회에도 두 사람은 나란히 참석했습니다. 역시 압수수색 대상인 이영훈 목사 역시 순복음교회를 찾은 윤 전 대통령을 몇 차례 만난 적이 있습니다. 특검은 보수 기독교계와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이 같은 두터운 친분이 구명 로비의 통로였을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